그럼 일반적으로 얘네들이 가격을 삼만 구천 원까지 올렸는데 왜 굳이 다시 가격을 빼서 삼만 육천 원에서 정리를 할까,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 구간이 없으면 여기서 개미들이 몰리질 않아요. 이 정도 빠져줘야, 그러니까 이렇게 가격을 올리고 나중에 이 정도 빠져줘야 이 아래쪽에서. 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 오늘 현대바이오가 전일 대비 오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한 삼만 칠백 원의 장을 마감했는데요. 결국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이십칠 퍼센트 상승을 하다가 장 막판에 두 시 이후 세 시 때 완전 밀어버렸죠. 이런 경우에는 다음날 웬만하면 대반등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약 십이 퍼센트 생각보다 좀 세게 나왔어요. 삼만 오천 원 라인을 넘는, 그러니까 삼만 육천오백 원까지 좀 나왔고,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 이 구간에서 좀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을 때 정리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삼만 오천 원 라인을, 어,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고, 오늘도 그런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결국에는 이만 구천 원, 그러니까 삼만 원이 깨는 그런 강한 흐름까지 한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제 두 시 삼십오 분 이후에 강력한 매도세가 나오면서 시장이 좀 급하게 빠지는 모습이 있었고, 오늘 이 부분, 이 빠진 부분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나오면서 삼만 육천 원 라인을 살짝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때 당시에도, 어, 어제 정확히 말씀은 안 드렸지만 어제 이 부분이죠. 어, 삼만 육천 원, 그러니까 이 봉입니다. 삼만 오천육백 원부터, 어, 삼만 팔천사백 원까지 팔 퍼센트 넘게 오르는 이 봉이 만들어질 때 결국 현대바이오를 움직이는 그런 세력들이 자기네 물량을 주고받으면서 올린 그런 분위기가 연출됐거든요. 가격대, 그 호가 가격대가 삼만 오천 원 위에 삼만 육천 원대, 이날 위쪽이죠. 고가가 삼만 육천백오십 원인데 이 위쪽에 그 가격대를 만들 때는 어제 한 오 분, 십 분 만에 자기네들 물량으로 그냥 끌어올렸습니다. 결국 그 위에서, 이쪽 위에서 물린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가격, 이 호가대가 굉장히 가벼운 부분이었거든요. 어, 새로운 사람들, 추가적으로 같이 매수해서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결국에는 매물대 부담이 없는 가격대였습니다. 그래서 어제 좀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은 삼 분봉으로 보면은 이 삼만 오천오백 원 이 봉을 만들 때 전혀 저항대가 없었거든요. 저항대가 없이 단숨에 만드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설명드렸다시피 이런 삼, 산을 만들고 세 번째 돌파를 못하고 이 라인을 밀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대는 결국 자기네들이 올린 걸 자기네들이 파는, 그러니까 전혀 세력 입장에서는 손해나는 가격대가 아닌 부분입니다. 결국 자기네가 팔고 다른 쪽에 샀겠죠. 그리고 이쪽에서 또 팔고 사고 했기 때문에 자전거래에 의해서, 그러니까 세력의 평단가가 아닌 부분이었고, 결국 진짜 세력의 평단가는 삼만 오천 원대 이 라인에서 자기네들의 물량을 개미들이나 아니면 다른 투자 주체한테 던지는 게 결국 목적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좀 공방을 벌이면서 재차 밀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한 차례 밀고 오늘도 결국은 이 위에 가격대죠. 보여주지 못하고 다시 미는, 그러니까 결국 얘네들이 물량을 넘기는 가격대가 삼만 육천 원대 아래서 던지는 그런 모양새를 나타냈기 때문에 얘네들이 가격을 마지막에 내리기 위해서 꼭지까지 올리는 부분에서는 자기네들이 주로 주고받고 마지막에 내리면서 강하게 밀거든요. 그럼 일반적으로 얘네들이 가격을 삼만 구천 원까지 올렸는데 왜 굳이 다시 가격을 빼서 삼만 육천 원에서 정리를 할까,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 구간이 없으면 여기서 개미들이 몰리질 않아요. 이 정도 빠져줘야, 그러니까 이렇게 가격을 올리고 나중에 이 정도 빠져줘야 이 아래쪽에서 이 위에서 물린 사람들이 물도 타고 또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을 노리고 또 매수도 진입하고 하면서 공방이 움직이거든요. 뺐다가 올리면서 옆으로 좀 횡보하면은 이 구간에서 개미들이 가장 많이 꼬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재차 밀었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여기 뭐 아래쪽에서 매수해서 여기서 이익 실현을 본 그런 세력들을 제외하고는 결과적으로 물량을 다 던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위쪽에서 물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반등이 나왔어도 팔지 못하거든요. 이 가격대가 올라와도 결국 본인 평단이 안 오기 때문에 팔지 못하시는 거고, 이 가격을 추가적으로 끌어올릴 때 좀 주가가 가벼운 거예요. 여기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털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움직이는 동안에 큰 저항 없이 단타들과의 싸움만 하고 하루 이틀짜리 단타들과의 싸움만 하면서 올리면 되기 때문에 다시 좀 끌어올리기가 가벼웠고, 이후에 다시 좀 횡보를 보이다가 결국 삼만 천 원까지 이탈하면서 이만 구천 원까지 밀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현대바이오가 갖고 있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주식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그 펀더멘탈적인 부분은 제가 정확히 파악할 수가 없고, 결국 이십일선이 깨면서 한 차례 파동이 끝났고 지금 이런 다시 이 차 파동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산을 만들면서 내려올 것 같습니다. 급락을 해가지고 또 옆으로 기다가 또 이 세 번 패턴을 만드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결국 이렇게 한번 크게 해먹었던 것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길게 일봉상 삼, 사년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실제적인 재료가 시장에서 계속된 그 상승 재료로 쓰일 수 있는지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웬만해서는 뭐 이 차 파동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고요. 한 오십 퍼센트가 일, 이 차 파동에서 끝을 내고 결국 장기적으로 차트를 보시면 질질질질 흘러내려가지고 수젠텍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수젠텍 보시면은 이렇게 두 번 쌍봉을 좀 찍는 그런 형태가 나온 다음에 거의 시세가 죽어버립니다. 결국 이렇게 이 두 번의 파동, 결국 두 번의 이런 산을 만들고 시세가 죽여버리는 경우가 많고, 이 신풍제약처럼 이렇게 세 번의 산을 만드는, 이렇게 크게 삼산을 만드는 형태죠. 이렇게 한 번, 두 번, 그리고 내렸다가 세 번, 이런 식의 삼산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테마가 이제 끝이다, 죽었다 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지만, 어, 엊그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아랫자리에서 이 기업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랫자리에서 다시 좀 매수할 기회가 있을 거다. 그래서 이 삼만 오천 원 위에서 이 윗선에서는 정리를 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게 질질질 흘러내려서 어느 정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친 다음에는 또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 그러니까 이번에도 어느 정도 이십 일 넘게 조정을 받으면서 그런 와중에 다시 한번 새로운 모멘텀, 그 경구제 임상 실험을 다시 좀 진행한다고 하면서 좀 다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시 주가가 아래쪽으로 긴다고 해도 또 추가적인 모멘텀이 나와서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이번 이 두 번째 파동에 대한 시세는 어느 정도 좀 마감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주봉상으로 볼 때 좀 다음 주에 양봉 형태가 크게 나오지 않으면은 어느 정도 옆으로 길면서 가격 조정을 좀 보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대바이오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대응을 하셨으면, 어, 전반적으로 큰 무리가 없었을 것 같고요. 앞으로 좀 주가가 급락을 하거나 좀 의미 있는 변화가 생기는 또 캔들이 생기면은 그때 다시 영상을 좀 분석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현대바이오 간단히 살펴봤고, 이게 쌍봉 형태를 찍긴 했지만 기간이 어느 정도 길어진 다음에 또 한 차례 나왔고, 추가적으로 다시 사만 원대 도전을 하려면 다시 또 기간이 좀 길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시고, 내일부터 다시 또 양봉을 세우면서 상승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은 단순히 차트를 오래 본 그 확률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렸다는 걸 꼭 참고해 주시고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